빈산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
무시하면 안 되죠? 잘 가요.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어때? 마음에 들어?
누구세요? 옛날 생각나네? 좋은 보물이 있는 건 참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소나기가 오면 여기로 피하면 되겠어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혼자 마시는 건 재미없어.
숲에서 묵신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아, 속도 위반! 놓고 간 짐들이 많네요. 바닷바람이 불어봐요.
바다라고.
빵!
혼자 마시는 건 재미없어.
여행 중에도 잘 쉬어줘야 해요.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으니까요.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서두를 필요 없어요. 평화의 노래 느껴봐요.
전쟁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이야.
너무 과속이야. 서두를 필요 없어요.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항상 오, 특별한 재료잖아.
이건 헛디딘 걸까요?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모래성을 같이 만들 친구가 있으면 좋았겠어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자, 차례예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시원하게.
결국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잠깐 더위를 식히죠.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느껴봐요. 휴가를 방해받고 싶지 않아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좋은 마무리였어. 오, 술이 있으면 더 좋겠는걸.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옛날 생각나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죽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말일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조개 껍데기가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이건 지켜줄게. 술이 있으면 더 좋겠는걸.
아직 여름이 끝나지 않았어요. 잠깐 더위를 식히죠. 보고 싶었어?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술이 있으면 더 좋겠는걸.
자, 시작이에요. 바다의 이야기
저쪽이야.
우리야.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선크림을 빌리러 오셨나요?
오풍시부라고 했던가?
바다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잘못하면 다칠지도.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이제 서두를 필요 없어요. 공연은 이제 시작이에요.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바다의 이야기
맛이 맛나네.
대상은 아닌
이건 지켜줄게. 장군감이야, 장군감.
봐요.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물놀이 시간인가요?
술이 있으면 더 좋겠는걸.
갈게요. 덥진 않지만 오래 있고 싶지 않아요. 왜 헛되긴 걸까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서바이벌 가이드북을 읽어두길 잘했어요. 아름다운 해변만큼 반짝이는 물건이네요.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시원한 음료수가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기울여봐요. 공격 시작이에요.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잘못하면 갇힐지도.
귀 기울여봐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지나갈 순 없겠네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공격 시작이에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들려줄게요.
오풍시부라고 했던가.
갈게요.
너무 눈에 띄는 건 좋지 않아.
갈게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공격 시작이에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술 같은 건 안 갖고 있어?
아직 너무
장군감이야, 장군감.
어? 갈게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자, 제 차례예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공격 시작이에요.
옛날 생각나네?
이런 시설도 다 있네요. 리조트 같아요. 바로 어제 축제가 있었다고 해도 믿겠어요. 자, 제 차례예요. 지나?
클라임박스가 가까이 있어. 조심해.
갈게요. 출입 금지 대상은 아니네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자.
어디세요? 이왕이면 북카페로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자, 제 차례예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
잘못하면 다칠지도. 이건 칭찬해줄게. 오풍 십우라고 했던가. 막 봐주지 말고 조심해. 알지?
숲에서 오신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여행을 온 사람은 혼자뿐인 걸까요? 자, 제 차례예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과녁이 수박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누가 배라도 타려나 보네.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숙소는 여기로 정했어요. 욕조도 있으면 좋겠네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잘못하면 다칠지도.
이제 시작이에요.
뭐가 보이는지.
힘들어요. 자, 차례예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이건 칭찬해줄게. 술 같은 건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